오늘 오랜만에 진짜 묵히고 묵혀놨던 오늘 알아보자 한번 볼 예정입니다. 오늘 알아보자 볼 거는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이거 2023년이네요. <laughs> 김장 야무지게 해버렸다. 드디어 봅니다. 함께해서 불쾌했고 다신 보지 말자. 몬스터 라이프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자. 야, 오랜만이다. 몬스터 라이프. 이득을 얻기 위해서는 하기 싫은 것을 해야만 하는 순간이 있기 마련. <laughs> PC방에서 이 표정으로 있으면 쉽지 않다. <laughs> 이거 표정 어떻게 짓는 건데 이거. 똑같나요? 안 똑같나요? 물론 수많은 컨텐츠가 있어 하루 종일 해도 안 질리는 게임이 가장 이상적인 게임이지만은 현실적으로 그런 게임은 존재하기 힘들기 때문에 거의 모든 게임은 시간을 잡아먹는 숙제 같은 게 존재한다. 특히 우리가 하는 rpg 게임의 공통적인 특징이 바로 숙제 게임이라는 것이다. 아, 그렇지. 숙제는 사실 RPG랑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가 없어요. <laughs> 숙제가 제일 싫어. rpg 게임은 보통 숙제를 캐릭터의 성장과 연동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메이플로 따지면은 뭐 1퀘 하기 싫어도 이제 할 수밖에 없게 만든다. 그나마 그 숙제가 재미있기라도 하거나 보상의 가성비가 좋으면 즐거운 마음으로 할 수라도 있지만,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 보상도 창렬이라면 학창시절 하는 공부보다도 하기 싫을 것이다. 그리고 그러한 컨텐츠가 메이플에도 있었으니 그것이 바로 오늘의 주제인 몬스터 라이프다. 몬스터 라이프는 2013년 1월 17일에 만들어진 컨텐츠로 이때 태어난 학생이 내년이면 초등학교, 지금 초등학교 6학년. 네. 다음. 그리고 이 당시 디렉터는 역시나 <laughs> 네. 겨울방학을 맞이해 온 뉴비를 위해 설명하자면 이 오한별이라는 전 디렉터는 메이플에 온갖 <laughs> 짜증나게 하는 컨텐츠. <laughs> 잘 모르겠고요. 미리 지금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요. 제가 쓴 글 아닙니다. 그냥 일개 메이플 유저 한 명이 모르는 사람이 제 카페에다가 적은 거니까 저한테 뭐라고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예, 몰라요, 몰라요. 저는 이 사람과 아무런 관계가 없는 사람이에요. 아무튼 몬스터라이프 출시 당시에는 효과보다는 농장을 아기자기하게 꾸민 느낌으로 출시가 되었는데, 본인들 말로는 2012년 11월 20일에 출시했었던 메이플스토리 빌리지라는 모바일 게임을 모티브로 만든 컨텐츠라고 하지만 메이플스토리 빌리지가 넥슨과 조이시티라는 게임 회사와 합작해서 만들어졌고, 조이시티가 만든 게임 중 11년 말 12년 초 모바일 게임 1위를 기록했던 룰 더 스카이라는 게임, 몬스터 라이프랑 좀 비슷하게 생겼네. 그래서 이제 뭐 따지고 보면은 룰 더 스카이가 좀 더 뭐 원조다 뭐 그런 얘기 같은데, 이 룰 더 스카이라는 게임이 당시 대성공을 거두었기 때문에 이 게임에 메이플 IP를 도입하면 쉽게 성공을 거둘 줄 알았으나 하필이면 저 당시 패치가 Unlimited, 메이플 역대 최악의 패치라 불리우는 Unlimited 패치인지라 유저들이 다 증발해버려서 몰라를 포함해 저 당시에 출시한 컨텐츠들은 대부분 망해버렸다. 사실 Unlimited가 아니어도 망할 수밖에 없었던 게 동일 장르의 게임이 룰 더 스카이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컨텐츠가 부실했고, 그나마 인게임 내에서 좋은 효과들, 뭐 데미지, 방무, 법지 등 이런 걸 몬스터에 넣어놓긴 했지만 하필이면 그런 몬스터들은 다른 사람의 몬스터 조합하는 것으로밖에 뽑을 수 없게 만들어놔서 고스펙조차 조합을 포기할 정도였다. 이거 뭐야? 그 옛날 이거 그냥 그 조합법이네요? 야, 씨. 야, 오랜만에 본다. 장난감 흑기사 릴리도 이런 식으로 이제 조합을 했었어야 됐어요, 여러분들. 설령 조합을 하려고 해도 몰라를 하는 사람이 굉장히 드물어 지금과 같은 도매농장은 개뿔 원하는 조합 몹 하나 찾는데 하루 종일 걸렸었다. 현재와 같은 몬스터 찾기 사이트도 이 당시에는 너무나 빈약했어서 직접 찾아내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다. 만약 게임을 시작한 지 한 1년밖에 안 됐다 하시는 분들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를 거예요. 도배농장? 그 다음에 몬스터 찾기 사이트, 이게 뭔지 모르실 분들을 위해서 하나 설명을 드리자면, 봐봐요. 지금 보면은 이 뿌띠 발레온을 만들려면 내거 장난감 흑기사랑 다른 사람 이 릴리노랑 합쳤어야 됐어. 그게 힘들잖아. 왜냐면은 다른 농장에 가면은 한 번밖에 조합이 안 돼요. 조합을 했는데 뿌띠 발레온이 또 무조건 뜨는 게 아니야. 이게 또 확률이야. 만약에 실패를 하잖아요. 그럼 또 철수 농장, 영희 농장 이런 데 갔었어야 했어. 그래서 도배 농장이 뭐냐면 이런 릴리 노우만 모아둔 농장이 있었어요. 그걸 이제 그냥 일반 유저들이 따로 만든 거야. 그게 이제 여기서 말한 도배 농장이고, 그걸 찾는 사이트가 이 몬스터 찾기 사이트였어요. 아, 메소.kr. 아, 맞아 맞아. 메소.kr. 이런 몬스터 농장 사이트가 있었어요. 아, 지금은 안 되네요. 그래서 암튼 이제 힘들게 몬스터를 찾아도 당시 SS 몬스터가 나올 확률이 무려 0.8%라는 지금 생각하면 팔 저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의 확률이었다. 그렇게 고생을 해서 SS 몬스터 한 마리를 뽑았다고 쳐도 기껏해야 데미지 2%에서 4% 정도 주던 게 끝이었기 때문에 그것마저 아쉬운 초고스펙이 아닌 이상 할 엄두도 안 나는 컨텐츠가 바로 몬스터 라이프였다. 그러나 2021년 2월 그 사건이 터졌으니, 어? 아. <laughs> 네. 이거는 그 유튜브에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그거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그 사건을 통해 그동안 관심을 거의 받지 못했던 더 시드를 비롯해 몬스터 라이프까지 개선을 받게 되었고, SS 조합 확률이 0.8%에서 3%로 대폭 상향이 되는 등 드디어 몬스터 라이프의 보편화 시대가 열렸다. 잠깐만, 이거 봐봐. 와, 깐풍집 졸라 오랜만에 본다. 이게 농장이야, 공장이야. 어? 그동안 몬스터 라이프를 전혀 하지 않았던 중저스펙 유저들까지도 깐풍집 도배를 시작하는 등 몬스터 라이프가 반필수 컨텐츠가 된 것도 이때부터였다. 아. 그러나 이미 유저들은 깨닫게 됐는데, 아니 이렇게 재미없는 걸 그동안 어떻게 한 거임? 0.8%대 몰라하는 사람 리얼 존경스럽네. 몰라의 재미를 느낄 수 있게 개선해달라는 요구를 할 수도 있었지만 유저들은 이 컨텐츠가 무슨 짓을 해도 재미가 있을 수가 없는 개행노다 컨텐츠니까 이미 뼈저리게 깨달은 후라 체념하고 그냥 SS 확률이나 좀 올려달라는 요구를 하게 된다. <laughs> 재미있게 만들 자신 없으니까 기간만 2달로 연장해줘. 대신 와루 2배임. 아니 기간 말고 확률을 늘려달라니까. 그리고 이제 2022년, 2023년 몰라 개선 패치가 있긴 했지만 유저들이 원하는 패치와 실제 패치가 차이가 있는 경우가 많았고, 패치를 한다고 해서 몬스터 라이프가 재미있어지진 않았기 때문에 종종 몰라 대체 컨텐츠에 대한 논의가 이뤄지게 했다. 그리고 2023년 가을 강원기 디렉터가 물러난 후 김창섭 디렉터가 취임하면서 몬스터 라이프의 폐지 및 대체 컨텐츠 출시가 확정이 되었고, 아, 이때가 이제 아티팩트가 처음에 보인 거구나. 12월 15일 몰라 대체 컨텐츠인 유니온 아티팩트가 발표되며 몰라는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는 것이 확정이 되었다. 그러니까 그 드리머죠? 2023년이면은. 어쨌든 이제 비록 몰라는 사라지게 되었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들이 있다. <laughs> 아, 아까 그 제가 말한 그 도배 농장이 이런 거예요. 조합용 농장을 이렇게 만들어주신 분들이 있었단 말이죠. 아, <laughs> 아니 릴리노 이렇게 가둬둔 건 처음 보네. 그동안 우리의 소중한 뽑기 재료들을 제공해주신 도배 농장들, 그리고 그 도배 농장들과 우리들을 연결해 주었던 사이트까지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laughs> 근데 우리 또 다시 보지 말자! <laughs> 이질 그립진 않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이 사람들이 무슨 돈을 받고 하는 게 아니었어요, 여러분들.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본인들 시간 갈아가지고 하신 거거든. 그만큼 몬스터 라이프가 문제가 많았습니다. 지금 이것만 봐도 뭔가 기형적이지 않나요? 그러니까 이런 걸 사실 개선해달라는 건데, 그리고 또 이 몬스터를 찾으려고 외부 사이트를 써야 되고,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사람들 불만이 많았죠. 그래서 나는 아, 이거 개선을 어떻게 할까 좀 많이 궁금했었는데 개선 안 하고 그냥 아티팩트로 바꿔버리더라고요. 이건 좀 나도 의외긴 했어요. 더 편해서 좋아? 유저들 입장에서도. 만약에 지금 이거 남아있었잖아요? 그럼 우리 또 계속 중간중간 들어가서 이 깐풍지 와르 이거 다 수급하고, 그 다음에 두 달에 한 번씩 몇 시간 동안 조합질하고 있고. 근데 또 아티펙트 처음 나올 때 말도 많긴 했어요. 왜냐면 그 당시 김창섭 디렉터의 민심이 막 엄청 좋은 건 또 아니었어. 그래서 이런 이거 아티펙트 나오면은 막 어마무시한 BM 나오는 거 아니냐 이런 좀 우려도 좀 있었죠. 근데 저는 그 몬스터라이프 좀 아쉬워요. 재료 자체는 재밌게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 <laughs> 뭐 농장 수호는 아닌데 그 구조가 이상한 거지 뭘 조합해서 이렇게 얻는 것 자체는 나는 되게 재밌었다고 생각해요. 기간제가 문제다. 응. 아예 삭제한 거는 뭐 당시에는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긴 했는데 지금 아티펙트 쓰면서 느낀 거는 존나 편합니다. 네, 아티펙트 짱! 몬스터라이프 결과적으로 보면은 조트였습니다. 오랜만에 보니까 좀 추억 미화된 건가? 괜찮았던 것 같기도 하고요. 몬스터라이프 브금 한번 오랜만에 들을까요? 아, 야, 씨, 오랜만이다. 빠빠빠빠 빠빠빠빠.
농장 레벨 높으면 아티팩트에
숙성님 별풍선 10개
<laughs>
터진다고 개업지 만렙 찍으시던 거 생각나네요.
감사합니다. PTSD가 오려고 해요.
참 즐거워 보였는데.
아, 근데 그 맞네. 생각해보면 그 얘기가 없네요. 이게 또 조트였던 이유 중 하나가 레벨업하기가 지랄 맞았음. 몬스터 개수가 지금 보면은 다 다르잖아요. 아까는 뭐 26 있고 이거 지금 28. 그러니까 마리수가 레벨에 따라 달랐거든요. 만렙을 찍으면은 특수 몬스터도 있었고 결국엔 레벨을 올리면 좋았어요. 근데 그 레벨업 하는 게 과정도 지랄 맞고 재미도 없었어. 단순 노가다 반복이었어요. 봐봐요. C등급 상자를 까서 몬스터를 뽑은 다음에 돌보기를 누르면 경험치를 얻거든요. 근데 이게 하루에 한 번밖에 못 얻던가? 그래가지고 이거를 경험치만 빨고 버리는 거야. 방출을 해요. 그 다음에 다시 상자를 까. 이거를 계속 반복을 한 거예요. 근데 그 경험치가 엄청 조그맸거든.
이런 게 좀 재미가 없었지. 야, 이거 뭐예요? 이때는 좀 옛날 같은데? 돌보기 3회 방출은 뭐냐? 나 하기 전에 돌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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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출이었어요? 아, 그래요? 와, 나 이거 오늘 처음 알았네? 이게 압축이 된 거구나? 좋을 때 왔다고요? 네, 저 MZ예요. 저 매MZ입니다. 뉴비예요. 어쨌든 옛날에는 뭐 이런 것도 있었다. 그래서 예, 다시 보지 말자!